분노의 질주에서 브라이언의 애마로 닛산의 스카이라인과 도요타사의 이 차가 쓰였었죠. 이 둘은 실제로도 라이벌 관계에 있는 차량이기도 했는데요. 하여간 영화의 효과로 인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고 금세 슈퍼스타가 되었던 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단종되었던 차기도 하죠. 그러나 십칠 년이 지난 지금 이 차의 오 세대가 출시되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바로 도요타사의 지알 수프라입니다.
Three, two, one, zero.
십칠 년의 긴 시간만큼 수프라의 부활에 대한 떡밥은 이천십일 년 수프라의 리어를 닮은 컨셉트카로 시작되어 점점 이는 기정사실화되었죠. 이천십팔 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수프라 레이싱 컨셉트카가 공개된 후 그란투리스모 스포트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되면서 곧 양산화됨을 짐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수프라는 비엠더블유와 공동 개발하였으며 비엠더블유 삼 세대 제트포와 플랫폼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정식 명칭은 수프라 앞에 지알을 붙여 지알 수프라라고 정해졌으며 디자인과 이름만 다를 뿐 거의 제트포와 비슷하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트포의 엠사십아이 trim에서 사용된 비오팔 직렬 육 기통 twin scroll 터보 엔진을 사용했으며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장착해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에 제로 백 사 점 오 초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제트포랑 거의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인데 중요한 포인트는 일본 내수형에 있습니다. 일본 내수형은 사 세대 수프라와 마찬가지로 에스제트알과 알제트로 나뉘며 튜너들을 위한 에스제트알 버전에서는 이백오십오 마력의 비엠더블유 이천 씨씨 사 기통 twin 터보 엔진을 달아놨다고 합니다. 이에 부응하듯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전 세대의 수프라의 엔진을 swap한 드리프트카가 등장하기도 하였죠. 또한 익스테리어 부분도 customizing을 고려한 건지는 모르겠으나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aftermarket parts가 줄줄이 나오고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아쉽게도 라이벌 관계로 있던 닛산의 스카이라인은 이미 지티알로 넘어가면서부터 슈퍼카 반열에 올라서 버렸지만 이미 렉서스 엘씨라는 새로운 대결 구도를 만들어놔서인지 이번 지알 수프라는 사백 마력 이하의 컴팩트한 역사를 고집하였고 이제는 페어레이디 시리즈와의 라이벌 구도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